이렇게 꾹꾹 눌러서 하는 거 안 돼요. 그거 안 됩니다. 시험장 창문을 다 열고 시험 봤어요. 코로나 때문에. 심지어 제가 앉은 자리는 입구 바로 앞자리여서 다른 거 새로운 거 절대 하지 마시고 도시락을 싸가야 되지 않느냐, 시험 끝나고 드시고요. 아는 문제도 찍을 수밖에 없는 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괜히 걸그적거리기만 합니다. 안 가져가시는 것도 괜찮고. 자, 수험생 여러분 정말 애 많이 쓰셨습니다. 이제 한 오, 육 일만 있으면 결전의 날이 다가오네요. 일 분 일 초가 너무나 아쉬우실 테니까 최대한 빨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남은 오, 육 일, 이때 무엇을 하는 게 가장 좋으냐? 마지막 자신만의 정리를 한다 생각하시고 과목별로 여섯 과목이죠. 공시세법이 두 과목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합하면 여섯 개예요. 과목별로 에이포 용지 한 장 혹은 많으면 두 장, 제 생각에는 한 장, 앞뒤 한 장짜리 나만의 마지막 summary, 요약집을 만드는 걸 추천합니다. 자세하게 만들 필요는 없고요. 자신만 알아들을 수 있는 내용, 반드시 나올 것 같은 내용, 그동안 공부했던 내용들을 과목별로 에이포 용지 하나, 앞뒤 빽빽하게 적는다고 생각하시고 여섯 장을 지금 만드시기를 추천합니다. 다른 거 새로운 거 절대 하지 마시고 왠지 이건 꼭 나올 것 같은 거 과목별로 한 장씩 여섯 장을 지금 만드셔라. 오늘 요거 한 오, 육 분이면 끝날 거니까 요거 끝나시면 만-, 이미 만들어 놓으셨으면 그걸 지금부터 반복해서 보시면 돼요. 중요한 건 하루에 여섯 장을 한 번은 꼭 보는 방식으로 정리를 하셔야 돼요. 새로운 건 하지 않되 이 여섯 장은 그냥 달달달달 외우는 느낌으로 매일 반복해서 보셔라 추천드립니다.
앉아 서경석.
그럼 시험 당일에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으냐? 제일 먼저 강조하고 싶은 거, 옷을 따뜻하게 입고 가셔야 합니다. 얇은 옷으로 혹은 조금 두꺼운 옷으로 한두 겹을 가지고 가셨다가 상황 봐서 벗거나 아니면 추우면 그대로 입고 하시는 게 좋아요. 코로나 상황이 많이 좀 달라지긴 했는데 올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작년의 예를 들어보면 저는 시험장 창문을 다 열고 시험 봤어요. 코로나 때문에. 심지어 제가 앉은 자리는 입구 바로 앞자리여서 그 문까지 열어놓으니까 너무 추워서 고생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설사 벗는 한이 있더라도 따뜻한 옷을 챙겨가셔라. 만약에 창문을 열게 되면 추워서 시험에 집중 못할 수 있습니다. 체온 조절 상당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 작년, 재작년 모두 제가 강조하는 건데 한 문제에 몰입해서 뒤를 버리는 실수를 절대 범하지 말라. 지금부터는 이제 머리에 넣으셔야 돼요. 절대 한두 문제에 막 어, 이거 풀고 가야지 풀고 가야지 해서 거기에 집중하다가 뒤에 시간 조절 실패하는 과오를 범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모르면 체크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왜?
아는 문제는 풀어야죠. 애매모호한 문제 한 문제 때문에 아는 문제도 찍을 수밖에 없는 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이제부터는 진짜 머리에 넣으셔야 돼요. 애매모호한 것은 무조건 체크하고 넘어간다. 빠른 시간 내에 아는 문제만큼은 정확하게 답을 쓰겠다는 마음으로 시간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모든 과목 다 동일해요. 그리고 계산기 관련해서 주변에서 저한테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일 차 때, 이 차 때 두 번 다 계산기를 가지고 갔는데 두 번 다 쓰지 않았어요. 막상 몰입하다 보니까 계산기 두드릴 그런 시간도 없고요. 삼만 사천사백팔십구 곱하기 이천팔백사십만 만 이런 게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많은 선생님들이 왜 계산을 일단 제껴놓고 다시 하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마지막에 풀었는데 그때도 그냥 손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성향의 분들이 계시면 계산기 괜히 걸그적거리기만 합니다. 안 가져가시는 것도 괜찮고요. 만약에 가져가신다면 주의하실 거 있죠. 복잡한 기능이 있는 계산기는 금지돼 있어요. 괜히 거부당할 수 있으니까 아주 단순한 계산기를 가져가시되 저하고 같은 느낌이시라면 계산기 안 가져가는 것도 저는 추천합니다. 그리고 수정액 관련해서도 많은 질문들 하시는데, 수정액 이렇게 꾹꾹 눌러서 하는 거 안 돼요. 그거 안 됩니다. 테이프 형태로 이렇게 찍 이렇게 하는 거 있죠. 만에 하나 잘못 마킹할 수 있으니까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식사 관련해서도 질문을 많이 하세요. 저는 그냥 빵과 우유, 우유가 안 받으시는 분은 간단한 음료, 뭐 보리 음료. 저는 단팥빵에 하늘보리 먹었어요. 도시락을 싸가야 되지 않느냐? 시험 끝나고 드시고요. 점심은 그냥 빵과 음료 추천합니다. 하, 자, 이제 제가 드릴 말씀 이제 끝이에요. 지금부터 하실 일은 나만의 요약집 만들어서 매일 반복한다. 그 요약집은 에이포 용지 앞뒤 정도가 과목별로 총 여섯 장이 적당한 걸로 봅니다. 더 이상의 새로운 거, 지금까지 하던 거 정리해서 나만의 것을 반복하셔라. 그리고 시험 당일에 주의하실 점은 체온 조절, 옷 두껍게, 도시락은 최대한 간단한 빵과 음료, 수정액은 테이프 형태인 거, 계산기는 안 가져가시는 것도 괜찮다. 가져가실 거면 복잡한 기능이 있는 것은 거부되니까 주의하셔라. 한 문제에 몰입해서 뒤를 망치는 일이 절대 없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좋은 결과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